안녕하십니까 밤마다 판다님. 어느 어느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에 학교 맨날에 내가 짝사랑하던 남사친이랑 동물 잡아입고 숲으로 춤추기로 약속해서 싸워 동물잠시랑 트윙클 붙임머리하고 라싸라비아 콜롬비아 하면서 갔는데, 내가 되게 부끄러움이 많은 편이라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학예회 해야 되는 걸 까먹은 거야. 근데 우리 교실이 하필 맨 끝이라 너무 부끄러운 거 있지. 근데 하필 불이 튀면 반성문 10장을 써야 되는 거. 그래서 하 하면서 쭈그려 앉아있는데 짝사랑하던 남사친이 야 뭐해 땡땡땡 같이 교실 가야지 하는데 완전 설레는 거야. 그래서 난 어 알았어 땡땡아 하는데 짱남이 머리를 쓰다듬고 손잡고 가는 거야. 너무 설렜어. 학교 시간에 나랑 짱남이랑 같이 나는 핑크상어고 짱남은 파란상어인데 약간 기분이가 좋았어. 왜 좋았지? 에라 모르겠다. 하고 나서 짱남이 나한테 사귀자고 했는데 그때 내가 받아서 우리들이 나갔는데 모르는 애들이 자꾸 나랑 팔짱 빌려고 그러고 아는 척하고 와 장난이가 아니더라. 그래서 상어모자 쓰고 화장실로 튀임. 자 끝이고 현재 남친이랑은 98일째입니다. 아 그리고 판다 구독 누르고 저도 눌러달라고요. 그럼 이만 adiós. 우와 98일째? 좀 있으면 100일이네. 축하 포카. 그리고 커플이시겠다. 부들부들. 장난이야. 올해가 나는 커플을 못 사귀는 게 아니라 안 사귀는 거야. 사연 마칩니다. 사연은 사연방으로 적어주세요.